이거 타일도 잘리고 쇠도 잘려요. 뭐 나무 뭐 나를 바꿀 필요가 없어. 앞으로 나 이것만 쓰기로 했어. 알리에서 엄청 많이 주문하려고. 야, 우리나라 공급가게에서 10,000원 주고 샀는데 알리에서 3,000원이야. 야, 오래간만에 일을 나왔더니 이렇게 많이 막히냐. 수요일인데. 서초구 방배동 가는 거랑 인천 가는 거랑 별로 시간 차이가 안 나. 방배동 가기가 나쁜 게 뭐냐면 여기 성수대교 건너가라 그러는데 나 성수대교 안 건너가. 줄 서 있다가는 1시간 동안 줄 서 있어야 돼. 강변북로로 해서 다른 다리로 건너가야 되는데 월요일 느낌인데 이건 거의. 차에 장비 다 있나 모르겠다. 내가 꺼낸 거 없나? 또 오랜만에 일을 나왔더니 오늘 지희 온다고 그랬는데 우리 동네. 어서와. 오랜만이야.
안녕. 선물.
아, 그래? 야, 지희한테 선물도 받아? 야, 그래, 알았어.
선물. 아우, 씨, 아우, 죽겠다, 아주 그냥. 아우, 이거 뭐 이렇게 상장이야.
아, 피곤해.
믹스커피 먹어.
어, 그래? 어, 한 잔 줘야지 내가. 아, 하필이면 오늘. 어제 왔으면 얼마나 좋아. 오늘 우리 동네 철물점 오는 것 같던데 타이밍이 이렇게 엇갈릴 수가 있냐. 오늘 두 집 가야 돼. 오래간만에. 첫 번째 집에서 별별일 없으면 두 번째 집으로 바로 갈 거야. 그 두 번째 집도 별별일 없으면 세 번째 집으로 갈 거야. 간만에 내가 세 개를 모았는데 셋 중에 한 두 개만 성공해도 소원이 없겠다. 결국은 1시간이 넘게 걸리네. 사당역? 좋은 동네에 살아야 되는데 오사님이 이 동네 사시잖아. 철권을 잘하시는구나. 오사님한테 전화해야 되겠다. 아, 내가 이 동네 살았으면 벌써 지금 땅 파고 있겠다. 뭐야 이거 공사하네? 못 들어가는 거야? 환장하겠네 씨. 뭐야. 웬 크레인이 있어. 가는 날이 장날이야? 아, 이 집이었어? 계량기 잠가놨어요? 아, 지금 잠가놓은 거예요?
네. 어디서 오셨어요?
아니, 저 집주인분이 보내서 왔어요.
아, 그래요?
네. 그 계량기 아예 열어버릴래 그냥?
여러분 안 돼요.
아니, 왜 얼마나 쏟아지길래? 뭐 칼칼 쏟아져요?
엄청 쏟아져요. 그럼요.
아, 그래요? 그 정도예요? 아, 잠깐만, 야, 열지마, 열지마.
고여가지고 열이 다 떨어져갖고 어제 난리가 났어요.
어제?
저 장판 다 내놓은 거 봐요.
아, 여기 일로 해서 갑자기 쏟아졌어요?
갑자기.
뭐 조금 조금씩 떨어지다가 확 쏟아진 것도 아니고?
아니, 저쪽에 조금씩 떨어지다가 그 전날 똑똑 소리가 나서 비 오는 줄 알았어요.
어머니 보일러 아니에요. 아유, 아유, 아니야. 아니, 난방에서 샜으면 저렇게 난리 안 나지. 보일러 여기 있을 것 같은데? 이게 배관이 뭘로 돼 있는 거야? 엑셀 같은데? 난방이? 난방에서 새면 <laughs> 찔끔 떨어지고 말지. 여기 빈집인데 엑셀이네. 수도가 뭔지가 중요한데. 뭐야? 수도도 엑셀인데? 수도가 엑셀이야? 서울에서 엑셀로 안 하는데. 여기만 엑셀이고 저 안에 들어가서 또 바뀐 거 아니야? 아니, 이제 도착했는데 어떻게 찾아요? 내가 무슨 쪽집게 도사도 아니고. 이제 시작이야. 이제 준비. 메타폴이잖아. <laughs> 그럼 그렇지. 네, 엑셀로 해놓을 리가 없거든. 서울에서는. 부산이나 대구면 몰라도 엑셀 했으면 안 샜겠지. 메타폴이니까. 아, 근데 그렇게 많이 샜다고? 찾을 수는 있겠다. 그 정도로 그렇게 많이 새. 여기 빈집이잖아. 누가 이렇게 공사해놨냐? 어떻게 이렇게 연결을 해놨냐? 진짜.
창의적인데? 창의적이야. 대단해. 그냥 보일러실에서 걸어야 되겠다. 여기 걸만한 데가 없다. 야, 이런 식으로 쌓아놓으면 안 되는데 사람들이 잘 모르니까. 이 밸브 여기 있잖아. 급수 밸브. <laughs> 밸브는 있네 그래도. 뭐 지금 안 잠가도 상관없는데 계량기 잠갔으니까. 여긴 겨울 되면 뭐 100% 얼겠네. 아무리 쌓아놔봐야 소용없어. 엄청 새겠지 뭐. 많이 새는 거 아닌데? 아니 좀 빠지긴 빠지는데 뭐 생각만큼 많이 새는 거 아닌데 이 정도면? 근데 웬만큼 새긴 새는 거야. 쫙 올라갈 줄 알았더니 그건 아니에요. 아랫집 얘기 들어봤을 때는 한 곱하기 10배 하지. 찾아봐야지 뭐. 아니 너무 많이 새도 피곤해. 컴프레셔 큰 거 가져와야 돼. 적당히 새는 게 좋아. 생각만큼 소리가 안 들린다. 보일러실이 저기니까 배관이 이리로 돌아왔는데 일로 이렇게 와서 이렇게 갔겠지? 여기 이렇게 돌아와서 한 이쯤에 있을 것 같은데. 아, 여기서 새는데 이거 빼야 되겠다. 이게 MDF라고. 봐봐, 이거 봐. 다 겉에다 무늬만 붙인 거라고. 이 수도공사 언제 하셨어요, 사장님?
한 10년 정도 된 것 같아요.
저 밑에서부터 다 갈았어요? 그 기억 안 나시죠?
예, 근데 아버지가 하신 것 같아가지고
아, 그래서? 근데 수도공사 좀 잘못했네. 원래 빨간색으로 해줘야 되는데 온수는. 여기까지 본 싱크대 중에 내가 제일 마음에 든다. 뭐가 마음에 드냐면 이 구멍을 이렇게 크게 뚫어놨어. 야, 이 사람 잘 해놨다. 내가 여태까지 이런 거 처음 보는데 대부분은 이 호스 굵기만큼만 뚫어. 아, 그래가지고 이거를 이렇게 뺄 수가 없어. 야, 근데 이 사람은 자, 봐. 얼마나 좋아. 이렇게 넓게 뚫은 게 좋다고. 그 약간 차이인데 99.99는 <laughs> 이게 통과를 못해. 하수도 구멍이 저기 있는데 빼기 힘들잖아. 마음에 드네. 잘 해놨어. 나중 생각을 해야지.
이틀 전에 계약을 했는데요.
아, 그래요?
예, 근데 계약하고 그 다음날 바로 물이 새서 신기하게도.
아, 그래요?
예.
여기 바퀴벌레가 자고 있네. 영원히 잠들었는데 우리의 바선생께서 <laughs> 특이하게 해놨다. 여기 진짜 특이하다. 야, T자가 여기 있어. 야, 여기 엑셀이네. 왜 파란색으로만 쓰지? 아, 파란색이 더 싼가? 천지배관 사장님한테 한번 물어봐야 되겠다. 아, 일로 갔네. 압력 7로 낮춰.
쓰레기 많다. 야, 잘못하면 밑에서 새겠는데 이거? 아니 뭐 이렇게 배관이 많어. 어떻게 여기 와서 다 T자로 저 밑으로 내려가냐고. 뭐 냉수면 내가 이해를 하겠는데 온수까지 그럴 수... 골 아프다 이거. 도대체 수공사 어떻게 해놓은 거야? 이렇게 복잡할 수가 없거든 이론적으로. 이게 온수가 맞는데, 자, 왼쪽 게 온수인데 이렇게 해서 T자로 내려갈 수가 있냐고. 그게 이해가 안 간다고. 이거 보일러에서 온 건데 그냥 다이렉트로 와서 그냥 꺾어줘야지. 일로에서 다시 옆에 화장실로 이렇게 갔다고? 야, 이거 봐. 여기까지는 또 엑셀로 하고서. 하, 참 이해를 못하겠다. 일단 잘라 여기를. 참, 나 신기한데 이거. 일단 막어. 하, 도대체 수동사를 어떻게 하는 거야. 아, 응? 도대체 이렇게 하기가 더 힘든데. 응? 뭐 사무실에 있는 건 남은 짜투리로 다 수도공사 했나봐. 근데 뭐 좋게 생각해야지 뭐. 아, 이런 사람들 때문에 내가 먹고 사는 거니까 그렇게 생각해야 돼. 뭐 완벽하게 하면 뭐 나 직업 바꿔야지 뭐. 아니 뭐 의사도 뭐 사람이 아파야 뭐 돈을 버는 거지. 그렇게 생각하면. 근데 의사는 좋은 점이 뭐냐면 딱 수술해가지고 딱 열었다가 어우 이거 암이 다 퍼졌으면은 다시 덮은 다음에 뭐 3개월 남았습니다. 뭐 어디서 맛있는 거 드시고 뭐. 마지막을 준비하세요. 그러고 나서도 병원비 받잖아. 근데 누수탐지는 못 찾으면 돈을 못 받는다. 압력계 잠가봐봐. 막 빠지나 안 빠지나. 이렇게 해서 화장실로 갔다고? 저 화장실 앞에서 원래 티를 써가지고 가야 되는데 압력 최고로 올려버릴래? 새잖아. 야, 이 밑에서 새는 건데? <laughs> 참나. 쉽게 되는 일이 없다. 그거 봐. 미치겠다. 돌겠네. 여기서 물이 안 나와. 나와야 되거든? 이론적으로. 이거 혹시 온냉수 바뀐 거 아니야? 온냉수 바뀌었을 수도 있는데. 그러네. 온냉수 바꿔놨네. 이거 봐. 이게 어떻게 이렇게 나쁜 머리로, 아, 수동사를 하러 다닐 수가 있냐? 이거잖아. 아, 이제 확실히 알았어. 이걸 파서 보여주는 거보다는, 아, 이거 새는 데는 내가 찾았거든요?
예.
근데 지금 문제가 뭐냐면, 내가 설명을 드릴게요. 지금 이 사람이 어떻게 공사를 했냐면, 요 두 가닥은 보일러까지 다이렉트로 간 거예요. 근데 문제는 욕실 있잖아요.
예,
욕실은 T자로 해서 저 밑으로 해서 저 깊게 해가지고 이렇게 들어간 거예요, 욕실로.
예,
근데 제 생각에는 이걸 파서 여길 고치는 것보다 여기다 구멍을 뚫어가지고 욕실로 바로 가는 게 더 낫다고 저는 생각이 드는 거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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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게 해주셔야죠.
새롭게. 예. 별로 안 좋아요, 이 배관. 자, 최대한 없애는 게 좋아요. 다 없애진 못하는데 내가 최소한 저기까지. 근데 욕실에선 조금 보여요. 근데 뭐 보여도 상관은 없으니까. 이거하고 이거.
자. 야, 확실히 동네가 조용하다. 부자 동네라 다르긴 다르다. 우리 동네하고 달라. 이걸로 뚫자. 난 이거 챙기고 이거 챙기고. 어쩔 수 없이 밑에다 뚫어야 돼. 위에다 뚫으면은 나중에 싱크대가 안 들어가. 왜? 나왔어? 나오진 않았는데요. 네가 살살 돌려봐봐. 됐어. 어디 있어? 아, 저기 있다. 이게 싱크대 벗어나면 안 되거든. 새는 데를 굳이 팔 필요가 없다고요. 엄청 깊어. 이렇게 해서 이렇게 들어간 거야. 고치기도 엄청 힘들어. 내일 모레 새도 이상하지 않은 상태야 지금. 또 새도 15mm 뚫어야 돼. 나왔어? 어. 파란 날이 난 마음에 들더라. 이거 아무거나 다 잘리는 거야. 그래도 세입자 새로 들어오기 전에 사와 터져서 천만 다행이에요.
저희
야, 사장님 요즘 세입자가 피곤합니다.
잘 안 열어주죠?
문은 잘 안 열어줘요. 만약에 진짜 새로 이사 왔는데 뭐 한다 그러면 어우 끔찍하지.
3일 전에 내놨는데 그날 당일날 바로 나왔거든요. 근데 그 다음날 바로 또 터져가지고 1층에서 연락이 온 거예요.
아, 응. 네. 이게 만약에 이사 오고 난 다음날 터졌으면 이거, 아, 나 생각만 해도 끔찍하다. 싱크대 다리 밑으로 해서 이렇게 해서 이렇게 이렇게 가야 돼. 불행 중 다행이라고 해야 돼요, 사장님. 아, 그 세입자들은 물 새는 거 관심 없어요.
그렇죠.
아니, 물이 위로 솟구치면 관심이 생기지. 그래서 이제 저 반지하 같은 데 가면 협조가 잘 돼요. 반지하는.
아,
왜냐하면 물이 새면 위로 올라오거든요. 첨벙첨벙 하거든요. 몰라, 사람이 다 착한 사람들이 살아서 그런지 난 모르겠지만 난 단 한 번도 반지하에 가서는 환영을 못 받은 적이 없어요. 근데 이런 2층이나 이런 데들은 절대 그렇지 않다고요. 먼지 많이 나요. 뭐 언제 끝나요? 뭐 잘못하면 사장님 뭐 호텔로 보내달라고 그래요? 못 살겠다고. 사장님 근데 여기 좀 문제가 있네. 내가 이 집에 모든 걸 다 고칠 수는 없는데 이게 다 사갔잖아요.
예. 예.
뭐 언제 터져도 이상하지 않은 거야?
배관이요?
아, 요거.
여기도요? 예.
예, 이거 다 사가가지고 이제 뭐 이사 온 지 또 얼마 안 돼가지고 또 어쩌고저쩌고. 내가
어떻게 해야 되나, 여기도?
저거 내가 갈아 드릴 테니까 여기 부속값만 내가 받을게요. 조금만 받을게요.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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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겠습니다.
예? 이거 보세요. 이거 다 이거 녹슬었잖아요. 이게 냉수에서 샜는데 이 밑에였으면은 저 아랫집하고 <laughs> 진짜 막창 내야 돼. 오늘 막창이나 먹을까? 일단 잘라버려. 필요 없으니까. 뭐야? 압력을 안 빼가지고. 여기서 T자를 써야 된다는 얘기예요. T자 하나만 꺼내봐.
난 엑셀 부속은 잘 안 써. 이거면 되잖아. 엑셀은 쪼여야 되잖아. 이건 쪼일 필요 없잖아. 됐어, 들어갔어. 엑셀은 이렇게 휘어줘도 안 터지는데, 이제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다 됐어. T자 써서 들어갔으니까 저기 맞고 이제 압을 걸어보면 되거든. 됐네. 여기서 팍 튀어나오면 이제 <laughs> 난리 나는 거야. 이제 죽은 거야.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됐잖아. 여기다 이제 만들어주면 되는 거고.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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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와. 어쩜 이렇게 창의적일 수가 있을까? 아니, 긴 거 쓰면 되잖아. 뭐 500, 600짜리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끼면 되잖아. 왜 이렇게 힘들게 하냐고. 다 사가지고 곧 터지게 생겼구만. 줄을 긴 거 쓰면 되잖아. 야, 나 그라인더 좀 줄래? 아니, 안 되겠다. 그냥 잘라버리자. 내가 이거 알리에서 주문했는데 이거 하나에 뭐 한 3,000원 밖에 안 하던데, 알리에서. 이거 짱이던데. 이거 타일도 잘리고 쇠도 잘려요. 나를 바꿀 필요가 없어. 쇠도 잘리던데. 앞으로 나 이것만 쓰기로 했어. 야, 우리나라 공구가게에서 10,000원 주고 샀는데 알리에서 3,000원이야. 스패너로 한번 풀어보지 뭐. 이럴 때 쓰는 거잖아. 파이프 렌치로 잡기도 힘들어 이거. 빼기 힘들다니까. 아, 이렇게 해놓으면 안 되는데. 괜히 한다고 그랬나? <laughs> 아이씨. 야, 이거 저쪽을 잡아야 되는데. 이래서 이런 거 잘 안 만지려고 그러는데. 아, 이거 나중에 갈기도 힘들어 이런 거는. 아, 이렇게 하면. 야! 아, 간신히 뺐다. 아, 이거 봐, 녹물, 이거 봐. 녹물 잔뜩 있잖아. 녹슬어가지고. 이게 최고라니까. 여기 파이프 렌치도 안 돼, 이건. 그럼 긴 거 쓰면 되잖아. 아, 참나. 왜 힘들게 살아? 내가 위치 바꿔줘야 되겠다. 이거 만지지만 않으면 안 새, 이건. 어차피 뭐 소비자가 만질 일도 없고. 냉수 위치 바꿔줘야지. 또 오면 또 헷갈리잖아. 이쪽으로 바꿔주면 되잖아. 대충 하는 사람들 너무 많아요. 아니, 하다못해 내가 옛날에 보일러 대리점 다닐 때 온냉수 거꾸로 끼우는 사람도 있어요. 보일러에 설비업자가. 어떻게 되겠어요? 뜨거운 물이 잘 안 나오지. 그렇게 몇 년을 쓰는 사람도 있더라고요. 이제 이건 잘라버리고. 내가 여기다 3피짜리를 못 박는 이유가 그 세 발짜리 요 조그만 걸 여기다 박으면 여기다 구멍 두 개는 뚫어야 되는데 여기 다 바로 깨져버리지. 그러니까 내가 이 넓은 걸로 박은 거야. 세탁기 온수 쓰려면 여기서 딸 거라고. 그래서 약간 오른쪽으로 해준 거야. 따서 쓰기 좋으라고. 요즘에 사람들 다 온수 쓰거든. 여기 세탁기 놓을 자리가 여기밖에 없어. 지금 세탁기 수도꼭지 여기다 껴서 썼네. 옛날 사람이. 그러니까 보일러 급수밸브 열어. 가서 급수밸브 열어.
됐고, 새로 이사 온 사람은 반드시 여기서 따야 된다고. 그래서 내가 일부러 이렇게 해놓은 거야. 따기 좋으라고. 아, 여기도 다 불었네. 터지기 직전이었어, 여기도. 지금 보니까. 여기 봐. 불었잖아. <laughs> 이거 봐. 터지기 직전이야. 그러니까 온수니까. 여기까지만 잘라. 일은 내가 다 했는데 땀은 왜 네가 더 흘려? 응? 나 원래 잘 물 안 먹어. <laughs> 야, 저기 담배꽁초 들어간 것 같아. 딱 지금 담배 맛이 느껴지네. 내가 집어넣나? 똑바로 넓게 따주려고. 여기 넓게 따는 게 좋아. 대충 잘라도 정확해. 야, 근데 여기는 <laughs> 하수구 막히면 골치 아파요, 사장님. 뚫기가 어렵다는 얘기죠. 하수구가 저 뒤에 있잖아요. 아까 말씀드렸잖아, 내가. 덥긴 덥네. 간신히 다 피했다. 여기 집주인 사장님이 되게 좋으신 분이네. 되게 점잖고. 아니 진짜로 후반에서 60대 좀 피곤한 사람들 많은데 여기 사장님은 안 그러네. 그리고 요즘에는 사모님들이 피곤하고 세입자 이사 오기 전이고 운이 좋은 거야. 만약에 세입자 이사 오고 나서 만약에 누수 생기면 골치 아파. 몇 년 전에 내가 뚫어줬는데,
근데 이제 세입자가 나갈 때 되니까 또 이제 그게 막히나 봐.
그럼 사모님, 내가 요즘에 하수구 안 뚫으니까, 응?
그럼 누구한테 얘기해야 돼?
하수구 잘 뚫는 사람이 있거든요?
누구?
아, 전문이에요. 나 아는 사람인데 비용이 좀 나보다는 비싸요.
그 금액을 알아야 돼서 서로 집주인하고 세입자하고 반반씩 하라고 해.
약간 비싼 대신에 확실한 사람이에요. 이제 하수구 안 하고 저 누수 탐지만 해요. 네.
아, 그리고 하수구 뚫는 사람 좀 소개 좀 시켜줘요, 사장님.
그럼 뭐 가격이 싼 사람, 실력이 좋은 사람.
실력이 좋아야지.
<laughs> 실력이 좋으면 비싸다니까. 일단 알았어요. 내가 그러면 우리 동네 수준을 내가 알잖아요. 우리 동네는 뒤로 자빠져.
아유,
그 정도 얘기하면. 일단 알겠습니다. 내가 가격도 싸면서 실력도 좋은 사람을 내가 알아볼게요.
나는 약속을 잘 지키는 사람이 제일 좋아요.
하여간에 야매가 싼 거야. 야매. 대신에 오래 못 가지. 근데 윤사장 보고 우리 동네 수준에 맞춰서 뚫어달라고 내가 부탁했어. 내가 옛날에 한 4, 5년 전에 너무 싸게 뚫어줘서 그래. 얼마 받고 뚫어줬더라? 10만원인가 15만원 받고 뚫어줬을 거야. 요즘엔 뭐 내시경 카메라 기본.
잖아요.
아, 일로 물 떨어져요?
네네.
근데 지금 많이 떨어지는 건 아닌데? 보일러가 한 곳에 다 모여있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개네?
예.
그러면 여기 2층에 7집이 있는 거네요?
예.
몇 년 됐죠, 사장님?
15년 정도 됐죠.
15년? 후레쉬 좀 줘봐. 이미 단 건 어쩔 수 없지만 없는 게 더 나아요, 사실은.
예.
왜냐면 이거 고장 나거든요, 세월 지나면.
그럼 나중에 만약에 고장나면 새로 이게 있어야 되는 경우가 있긴 있는데 보통 이런 보일러에서는 없는 게 낫다.
네.
강화편이 있으면 오히려 막 물이 더 안 나오고 막 문제가 많이 생겨요. 근데 네, 내가 알기 때문에 내가 달 필요 없다고 얘기하는 거야. 더더군다나 린나이는 뭐 이렇게 안 움직여 이건? 아, 여기구나. 미리 와보길 잘했다. 야. 여기 그냥 왔다가는 작업 제대로 안 돼. 야, 방이 7개인데 보일러실이 한 군데 다 모여 있어서 그래서 더 어려운 거야. 다 지나가니까. 하루에 한 집씩 잠그면 돼. 급수밸브. 일주일 걸리는데 어느 집 잠갔을 때 물이 딱 멈추면 이제 그 집만 집중적으로. 저 사장님도 지금 원룸에 새 들어 사는 학생들한테 쩔쩔 매잖아. 문 한번 열기도 쉽지 않다니까. 그러니까 이런 데는 확실한 실험을 하고 나서 해야 돼. 그렇지 않고는 뭐 작업이 되질 않아. 아, 그러면 그 우수관에서 새는 거니까 내가 그런 거 잘하는 사람 소개시켜 드릴게요. 아니, 저는 저 수도 누수밖에는 안 하거든요.
그러시구나.
아니, 뭐 분야마다 전문가가 따로따로 있어요. 대충 정황상으로는 우수관 누수가 맞긴 맞아 보이는데 한번 자기가 한번 통화해보고. 지금 여기가 지금 신대방동이잖아.
음.
내일 간다고? 어. 내가 내일 대림동 가거든?
아, 그래요? 가깝네.
내가 근데 대림동이 지금 약간 조금 불안해. 내가 가긴 가는데 내가 만약에 꽝 되면 내가 대방동에 한번 들려볼게.
음, 음. 그래요.
응?
어, 그래, 그래.
내가 도와줄게. 이게 뱅가드 엔진에 들어가는 BKR52. 머리가 틀리다.
머리가 틀려, 머리가.
머리가 오토바이하고 틀리네. 오토바이는 이렇게 생겼는데 열가가 틀리네.
그렇지, 얘는 CC가 형, 1000cc잖아.
오토바이 사기통에도 이게 4개가 들어가는데 CR82가 많이 들어가거든.
음.
근데 여기 이쪽 머리가 틀리네. 조금 그거 사서 써야 되네.
그렇지.
근데 여기 이제 16mm 여기는 같고, 응?
어, 이건, 음.
새 거랑 흙 거랑 비교해보면 여기가 이제 많이 닳아가지고 얘가 간극이 이렇게 벌어져 있어.
그렇지. 그건 볼 줄 알아. 음, 음.
아, 피렐리 GT로 갈았구나. 내가 작년에.
음.
야, 작년에 타이어 갈고 이번에 처음 타? 와.
이거 완전 새 거네.
그래.
아니, 이거 코팅 그대로 있어, 형.
아니, 야, 타이어 갈고 거기 화양리에서 여기까지 온 게 전부야.
그냥 사포질 좀 해.
아,
미끄러지겠어? <laughs> 코팅 벗겨야 돼.
왜, 막, 빼빠질 좀 해?
어, 빼빠질 좀 해.
일부러?
어.
아, 아니, 앞바퀴는 안 바꿨어.
앞바퀴도 바꿨나? 안 바꿨지.
원래 뒷바퀴가 먼저 닳잖아.
그렇지.
내가 얼마 주고 갈았더라? 25만원 주고 갈았는데. 이제 1년 만에 타는구나. 아, 감 떨어졌을 것 같은데.
이게 다, 이 바에 원래 얘를 좀 닦아야 되겠다.
아, 좀 닦아야지. 아, 덮어놨는데도 이래. 7년이 됐는데 배터리 아직 한 번도 안 갈았어. 얘도 잘 나와.
그러니까. 어, 애니소리도 짱짱하던데 뭐.
뭐, 주행거리가 너무 얼마 안 되잖아.
이게 더.
힘들다. 이제 나이 먹었나봐.
응.
얘도 무거워. 아.
얘도?
아니, 골드윙보다는 가벼운데.
좋은데. 훨씬 가볍지.
아, 이제 이것도, 야, 이것도 한 250kg야.
그렇지, 250km 나가지. 기름 넣으면 더 나가지.
어.
밖에 나와서 달릴 땐 좋은데, 아, 시내에서 너무, 시내에서 힘들어.
음. 시내에선 불편해.
저기 스프링 5만원, 10만원짜리들이 와서 못 뚫은 거지?
어, 한 면이 5만 원.
5만원, 10만원짜리들.
두 번째 사람이 10만 원이었대.
그럼 뭐 실력 뻔하지 뭐. 아주 쉬운 거 아니면 뭐,
아니, 쉬웠는데 원인이 있더라고. 아까 무너져 있더라고.
그러니까 그 원인을 찾는 게 기술 아니냐. 그러니까 자기가 가서 뚫은 거 아니야.
어, 그 집수정이 이렇게 꽉 차 있으니까 물이 고압수 쪽으로 일단 밀어내갖고 물을 뺐어.
그래.
빼고 나서 이제 내시경 봤더니만 이경, 이 도로, 여기 이 집이 있으면 저 도로 저기에 이경 나갖고 이렇게 완전히 이탈돼 있더라고.
아, 그래? 아, 그래? 그러니까 아무리 뭐 스프링을 뚫어봐야 안 되지.
스프링은 뭐 백날 뚫어도 안 되지.
그러니까 그게 차이인데 사람들이 아, 무조건 싼 사람만 찾으니까 당연히 해결이 안 나지.
해결이 안 나지.
뭐 할머니 할아버지들이야 뭐 뻔하지 뭐. 그럼 5만원 10만원짜리들을 계속 그럼 불러보시라고 해. 한 5명 불러보라고.
돈만 계속 나간다고.
돈만 계속 나가지. 뭐 그 사람들 뭐 그냥 갈 것 같아? 야, 그래도 어떻게 출장비 받아가.
받아갔대. 어, 받아갔대.
그래, 나는 옛날에 하수 뚫을 때 난 못 뚫으면 난 그냥 왔어. 난 돈 한 판도, 난 한 푼도 안 받았어 옛날에.
근데 요즘 사람들은 그렇지, 못 들으면 안 받아야지.
그래, 실력 없으면 돈 받지 말고 그냥 가야지. 그래도 꼬박꼬박 돈 받아간다고. 근데 이제 그렇게 싸게 이제 해가지고, 어쩌다 재수 좋게 그냥 쉬운 거 걸리면 그때 이제 성공했다고, 돈 받고, 응?
음, 음.
못 들으면 못 들은 대로 돈 받고.
돈 받고, 맞아.
아휴, 그런 짓을 왜 해?
음.
더 실력 좋고 장비 좋은 사람 불러서 뚫으세요. 난 그랬는데.
그게 진실한 거지. 그렇게 해야지.
내가 그래서 내가 부동산 사모님한테, 그래.
어, 아니, 되게 친절하시더라고. 응.
그래서 실력이 좋은 사람을 원하세요? 아니면 <laughs> 가격을 맞추는 사람을 원하세요? 내가 그랬어. 그랬더니 실력이 좋은 사람을 소개시켜달래. 그래서 내가 자기를 소개시켜 준 거야.
그래서 전화 통화를 했더니 내 가격을 이제 형이 말한 가격을 말을 했어.
그래.
그랬더니 어, 집주인한테 허락받고 집주인 반 반 얘기를 했대.
내가 좀 싸게 해주려고 세입자.
그래서 둘 다 전화를 해갖고 나한테 전화를 준대. 그래서 전화 왔어. 근데 집주인은 오케이 했대. 그래서 세입자가 <laughs> 여행 갔대. <laughs> 자기네 집에 안 나가는데. 그래서 여행 몇 박 며칠 갔다 오면은
내 거래처 사모님은 그래, 터무니없는 분이 아니야.
소리가 친절하더라고 보니까. 딱 들어보면 알잖아, 우리는.
충분히 설명을 했어요. 내가 옛날에 한 4, 5년 전에 한 15만원 받고 뚫어준 것 같아. 우리 동네 수준에서는 15만원도 많이 받은 거야.
되게 많이 받은 거지.
뭐 아직도 5만원, 3만원짜리들 돌아다녀 여기.
응.
<laughs> 다 다마스에.
당장 다마스 뭐 이상한 오토바이 오토바이.
<laughs> 아니 다마스 오토바이 막 있어. 아직도 있다고.
어, 나한테 전화 오는 아저씨 있어.
그러니까
나한테 전화하지 말라고 했어, 이제. 터무니없는 가격으로 벌써 픽스를 해놓고 나한테 떠넘기더라고.
아이 그런 건 그 가격을 지가 정하면 안 되지.
그러니까,
야, 그리고 나는 옛날에 어떤 일이 있었는 줄 알아? 그 어르신 요즘에 어떻게 되는지 일 안 하시는지 그 다마스 타고 다니면서 자기가 못 뚫는 걸 나한테 소개시켜줬어. 자기가 한 10만원 불러.
응, 응,
자기가 못 뚫었잖아. 그럼 내가 가면 나는 그러면 한 15만원 된다고.
응,
그럼 내가 다 뚫었다? 그랬더니 계속 이제 기다리고 있어. 그 뭐냐면 이제 뭐 대포값 달라는 얘기지. 그래서 내가 알았어요. 그래서 딱 3만 원인가 딱 드렸더니 갑자기 아, 이 사람도 줘야 되는데 이러는 거야. 그래서 예? 옆에 또 비슷한 노인네가 또 있어. 그래서 그러니까 알고 보니 이 앞에 다른 사람이 하다가 안 돼서 이 할아버지한테 소개시켜줬고 그 할아버지 안 돼서 나한테 온 거야.
할아버지가 이 할아버지 안 돼갖고
그러니까 이 옆에 사람도 달래는 거야. 내가 그래가지고 참 어이가 없어가지고 아, 나 5만 원 드렸어. 5만 원 드리고 그래서 어디 가서 막걸리나 한잔 하시라고. 아, 내가 그랬다 옛날에. 아, 요즘에 차도 안 보이고 전화도 없는 거 보니까 이제 은퇴하셨나 봐. 네, 지금 내가 하수구 안 뚫지만 싱크대 정도는 할 수 있는데 아, 그래도 안 할래. 나보다 잘하는 사람이 뭐 널렸는데 뭐. 정년이 다 먹어.
동현아, 나 입 안 대고 전에 덜어놨다.
아, 예. 아, 다 못 드셔갖고요.
어,
아, 나도 날이 더우니까.
맛있어, 맛있어.
나 근데 냉면은 안 좋아해.